2월 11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13장 24절부터 43절 말씀으로 가라지와의 동행이라는 제하의 말씀 드립니다. 세상에 내 맘과 내 뜻과 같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제가 잘 아는 젊은이가 제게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직장을 옮기는 일을 결행해서 사전에 협의가 있었던 직장으로 전직을 했다고 그러면서, 근데 너무나 안타까워서 메일을 보냈다 그러면서 보내온 글에 보니까 새로운 직장은 대기업이고 또 대우도 상위급이고 근무 분위기도 좋아가지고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 한 가지가 너무 안 좋다는 거예요. 이전 직장에서는 상사에게 매일 쫓기는 바람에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견디지 못해서 결국 직장을 옮겼는데 새로운 직장 같은 직무를 가진 협업 동료가 직무 능력이 너무 떨어지는 바람에 자기가 책임을 많이 져야 되는 이 책임 가중이 돼가지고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그게 살아있다는 증거니까 조금 참고 감사 안아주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그런 사람이 없는 곳에 간다면 그곳은 아마 천국일 거라고 그 우스갯소리를 했지요. 저도 지금껏 70몇 년을 살아오면서 일터이든 삶의 터전이든 어떤 단체이든 해코지하거나 방해하거나 시기하거나 또는 다투거나 경쟁하거나 그런 사람이 없는 곳이 없었어요. 심지어 운동하는 체육관조차 쫓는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누가 그렇게 우리 인생에 배려를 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마귀입니다. 마귀가 가라지를 심음으로 해가지고 화평하고 편안하고 안정되고 자유로운 삶을 사는 우리를 기어이 방해하고 괴롭게 해서 불평, 불만과 원망과 두려움과 걱정, 근심과 아쉬움과 안타까움을 섞어 넣음으로 해가지고 행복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13장 37절 이하에 보니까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라고 말씀합니다. 마귀는 우리 인생에 왜 가라지를 심는 걸까요? 만약에 주님의 비유 말씀과 같이 좋은 씨만 뿌려져서 좋은 환경과 그런 생장 조건 속에 살아간다면 모두가 좋은 알곡들이 돼가지고 천국 곳간에 차곡차곡 쌓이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악한 마귀는 어디에서 그럼 자기 종자들을 거둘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밭이라면 그게 어느 곳이든 마귀도 몰래 가라지 씨를 뿌림으로 해가지고 하나님 백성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겁니다.
혈기 부리게 하고 다투게 하고 시기와 질투를 유발시키고 그 악한 모습을 띠게 하고 갈등하고 불편하게 하고 삶의 의욕을 저하시키고 불행감을 조장하고 우울증을 촉진시키고 그래가지고 우리 행복으로의 발걸음을 막는 거예요. 마태복음 13장 24절 이하에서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결실할 때에 가라지도 보이거늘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가라지에 의해서 불편하기도 하고 또 부적당한 그런 조치를 당하게 되거든. 아하, 이게 악한 마귀가 또 나를 시험하는구나. 다른 방향으로의 접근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37절 이하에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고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리는 원수는 마귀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그걸 갖다가 깨닫고 조심해야 돼요. 물론 결말에 가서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따져서 선한 결과를 갖게 하시지만 그 전까지는 불편하고 감당하기가 어렵다면 그걸 상관하지 말고 인내하든지 아니면 그를 완전히 돌이키도록 전심으로 설복시켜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13장 28절에서 종들이 말하되 그럼 우리가 이것을 뽑기를 원하십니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둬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니 둘 다 그냥 추수 때까지 함께 놔로와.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해서 가라지는 먼저 걷어 불을 사르고 단으로 묶어버리고 곡식은 모아서 내 곳간에 넣으라고 하겠다고 그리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는 가라지를 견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우리 힘으로 안 되니까 주를 의지해야 합니다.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는 가라지를 견제하기 위해서 어찌해야 됩니까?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가라지 같은 것이 사실은 가라지가 아니고 하나님의 연단의 도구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어떤 경우입니까? 바로 자기 자신이 가라지 같은 그런 형태를 띠게 되면 하나님의 징계 도구로 가라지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무엘하 7장 14절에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 채찍으로 징계하리라고 말씀합니다. 사람의 매가 가라지 형태를 띠고 사람을 통해 역사하는 걸 괴롭게 하는 거예요. 그럴 땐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의 정당성을, 의로움을 회복해야 하는 거죠.
그러지 않고 악한 마귀가 심은 가라지에 의해 부당한 괴롭힘을 당한다면 그건 나 자신의 의롭고 선한 정당성을 하나님 앞에 확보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주님께 자신의 괴로움과 고통을 아뢰어서 이 상황을 다스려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주를 의지하지 않고서는 할 수가 없으니까. 마태복음 13장 41절에 보니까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내어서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그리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가라지에 의한 고통과 괴롭힘을 그렇게 거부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의인들을 괴롭게 하는 그 가라지는 절대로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의로움과 선함의 정당성을 확보하고 주님께 기도할 일입니다. 잠언 11장 8절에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말씀합니다. 또 잠언 11장 21절엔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지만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이미 승리는 보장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어디를 가나 가라지와 함께 있다는 것을 잊지 말고 너무 괴로워하지 마세요. 나 자신의 의를 공고히 하고 말씀대 준행을 통해서 덕을 쌓으면 주의 성령을 의지해서 기도함으로써 악한 마귀가 감히 가라지를 준동시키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 살아가는 그런 승리하는 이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